꿈, 꿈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이제 꿈을 꾼 건데 음. 어, 예수님께서 저를 이렇게 안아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팔을 쫙 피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수님 품에 안기기 위해서 쫙 가는데 또 옆에 이제 교회 성도분들이 막 축하의 찬송가를 부르면서 막 이렇게 찬양해 주시고 예수님 품에 제가 딱 안겼는데 예수님이 귓속말로 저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나들 집사님 열두 시 이십 분까지 꼭 오세요. 이렇게 세 번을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다시 저를 되돌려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등지고 다시 돌아오면서 꿈을 깼어요.
예.
어, 아주 짧은 꿈이었는데 굉장히 임팩트가 강했고 어, 마치 예수님 만난 것처럼 그런 너무나 또렷하고 정신까지 너무나 맑아요.
음.
꿈을 깼는데도.
음.
네.
어, 근데 그 꿈을 어떻게 뭐 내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었는데 바로 그 얼마 후에 시골교회 봉사한다고 도시에서 전도사님들 대여섯 분이 여름 성경학교 도와주러 오셨었거든요.
예.
그때 이제 저희 집에 초청해가지고 이제 같이 식사. 그러면서 이제 꿈 얘기가 나와서 내가 그 꿈 얘기를 했더니 아, 그 꿈, 꿈 해석을 잘하시는 목사님 한 분 계신데 한번 만나보라고 권유를 해가지고 제가 바로 주일날 어, 그 목사님을 찾아뵀어요.
음.
그 목사님이 이제 내가 꿈 얘기를 했더니 요한복음 오 장을 저보고 딱 피시면서 저보고 읽으라 그러더라고요. 요한복음 오 장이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병자 얘기예요.
예.
근데 그걸 쫙 읽는데 소름이 쫙 돋는 거예요.
음.
그 병자가요, 나면서부터 된 병자고 그날은 안식일이고
음.
음, 음,
삼십팔 년 된 병자인데 그때 음. 내가 서른여덟 살이 딱 됐던 해였거든요.
음.
음음음.
이 병자가 마치 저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병자한테 네가 낫고 싶으냐? 병자가 네, 너무 낫고 싶습니다 이러잖아요. 예수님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
그러니까 병자가 예, 그 말을 믿고 일어나서 걸어가면서 됐네.
음.
어, 이 병자처럼 하느님께서 우리 나들 형제님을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서 요한복음 십일 장을 피면서 거기서 한 구절을 저한테 읽으라고 했는데 어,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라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예. 음.
빛의 자녀는 낮 열두 시간에 속했고 믿지 않는 어둠의 자식들은 밤 열두 시간에 속했다라는 그런 의미로 낮 열두 시간을 말씀해 주셨는데 어, 하나님께서 우리 나들 형제님을 어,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래서 열두 시라는 의미를 말씀해 주시고 그다음에 이십 분은 덤으로 하나님께서 얹혀주신 삶입니다.
네.
<laughs> 덤으로 이십 분을 얹혀 연장해 주셨습니다.
덤으로. 어. 보너스.
예, 앞으로 나머지 삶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면서 사시라고 이렇게 이제 그 제 꿈을 어, 이제
음음. 네 네.
예, 예.
풀어주셨는데
음.
네 네.
그때만 해도 별로 그렇게 이, 이 말이 저한테 와닿지 않았어요.
음음.
제가 꾼 꿈에 비해서 뭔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뭔가 이상한 묘한 뭐가 있을 것 같았는데 어쨌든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제가 이제 궁금해서 어, 그러면 제가 하나님한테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사역, 제가 대중가수인데 찬양사역자가 돼야 되냐고 이게 여쭤봤더니 목사님이 아 그거는 하나님한테 물어보라고, 나는 모른다.
예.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어, 기도원에 어, 그 목사님한테 어, 다시 집으로 와서 바로 가방을 싸고 기도원을 들어갔어요. 기도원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기도원 원장님이 잠깐 보자고 원장님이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니 어, 성령님께서 우리 집사님한테 계속 사인을 주시는데 집사님이 워낙 의심이 많아가지고 어, 그거를 잘 모르고 있다고 어, 신학교 갈 준비하시라고.
아,
네. 그래서 아 기도응답 받았다. 어, 하나님 내 건강 책임져 주시겠구나.
예. 그렇죠.
사용하겠다라는 거니까 책임져 주시겠구나.
그렇죠. 음,
그리고 나는 찬양 사역자가 되겠구나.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학교 가려니까 이제 빨리 서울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때 순종하는 마음이 드셨구나.
음, 그래요.
네, 왜냐하면 삼월 달이 제가 이제 서울 가는 달이었는데 삼월이면 학기 시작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빨리 가 준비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렇죠.
아, 그래서 시골 생활을 정리하고 올라왔어요? 어.
시골 생활 막 정리하고 서울 막 준비하고 그래서 딱 서울로 이사를 갔는데 그 이사 날짜가 십이월 이십일.
서둘러 정리하고.
그래요?
네.
음음음.
그리고 제가 일주일 뒤에 또 알았어요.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십이 층 이십 호. 하나님 인도하심을 내가 받았구나. 확실하게 받았구나. 이런 안도감이 또 쫙 드는
음.
그 하나님 이 숫자 갖고 그런 거 자- 그런 게임 잘하세요, 그죠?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굉장히 예, 마음에 참 위로와 평안이 되고요.
음음.
그렇게 해서 이제 공부 준비를, 학교 갈 준비를 했는데,
신학을 하시려고 서울로 오셨어요. 음.
그렇죠. 삼 개월 먼저 이제 십이월 달에 갔으니까.
음음. 음.
근데 삼 주 후에 이 병이 이제 하나도 안 좋아진 걸 이제 이때 아는 거예요.
음.
갑자기 내가 피타고 이제 쓰러지는 집에서 건강한 줄 알았죠.
건강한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많이 그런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 잘 몰랐던 거네. 더 나빠지고 있었던 걸.
전혀, 예, 막 근육이 막 몸에 근육이 막 있으니까 진짜 건강한 줄 알았어요.
음,
피타고 쓰러져서 하, 또 집이 또 아산병원에서 오 분 거리예요. 걸으면 십 분.
어.
예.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가서 이제 응급처치하면서 그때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간이 하나도 안 좋아졌다.
음.
오히려 이제 더 나빠져서 그게 이제 합병증이 시작된 거였어요, 본격적으로.
아.
네, 식도 정맥류라고 하는 게 네, 가장 먼저 이제 합병증으로 발생하는.
아, 그게 그 넘어온 거구나.
음, 더 안 좋아진 거네, 그러니까.
음.
그렇죠. 네.
음음. 거기 시골에 있었으면 큰일 날 뻔한 거네.
시골에 있었으면 죽은 거죠. 네. 그때 제가 그 목사님이 이십 분 덤으로 얻은 삶이라는 게 또 확 와닿는
음음음.
예, 예, 이제 거기서부터 무- 예, 이십 분이라는 게 그렇구나.
거예요. 거기서 그때 하, 정말 그 목사님 말씀이 맞구나.
음, 보너스 인생.
네, 정말 나를 살려주셨구나.
어, 음,
정말 그 꿈 때문에 내가 서울에 와서 어, 살 수 있었구나.
음. 음.